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기판에서 나오는 금핀들을 모아서 금 추출을 하고 나온 금으로 금목걸이를 만들어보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금도금 스크랩들은 금의 함유량이 대부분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영상에서는 그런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금 스크랩 중에 금의 함유량이 높은 것들을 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반 분들은 제 영상에 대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금도금 핀을 가지고 금 추출을 하고 어느 정도 금이 추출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 갖고 나온 금을 금 목걸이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전자기기는 반도체 등을 테스트하는 지그핀이 있는 부품들입니다. 이런 부품들은 겉으로는 금핀이 보이지 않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부품들을 보시고 그냥 아무 쓸모없는 것들이라고 치부하고 그냥 비철로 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소켓 같은 곳에서 도금된 지그핀을 뽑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꼬박 3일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도금 스크랩은 그냥 추출만 하면 그만인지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사람의 작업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저희는 해당 금도금 핀이 금의 함유량이 어느 정도 있는지 모르지만 경험으로 봤을 때 높은 함유량의 금이 있다고 생각해서 수작업으로 모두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금도금 핀은 크게 두 가지의 종류였으며 3일 작업한 핀의 양은 약 1.4kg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금 추출을 하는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금 추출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의 위탁으로 진행하는데요. 이번 금도금 핀은 goldscrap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께서 직접 진행해 주셨습니다. 해당 금도금 핀의 금 추출 영상의 풀 영상은 설명란에 링크시켜 드릴 테니 가셔서 꼭 한번 보세요.
이게 엄청난 빼.
금 추출을 하기 전에 금도금 핀의 무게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금을 녹일 수 있는 왕수의 금도금 핀을 녹입니다. 그리고 작업이 끝난 용액을 필터링을 한번 해줍니다. 필터링이 끝난 용액 안에 있는 금을 환원을 통해 금을 추출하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진흙 같은 것이 금입니다. 이것을 한번 건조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높은 온도로 가열을 하게 되면 우리가 흔히 보는 금이 됩니다.
어때요? 이제 금의 형태가 만들어졌죠? 이제 여러분들이 금의 함유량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제 금의 함유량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7.47g이 나왔네요. 금도금 핀 1.4kg에서 금이 10돈 정도가 나왔습니다. 특히 goldscrap 채널의 운영자님이 뒷물에 남은 금까지 한 번 더 작업해주셔서 10돈이 넘게 나왔습니다. 저에게 보내주신 금들입니다. 확실히 10돈이 넘네요. 이제 이 금으로 항상 저희 일을 누구보다 열심히 도와주는 아내의 목걸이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금으로 목걸이를 만들려고 금 세공을 하는 업체를 알아봤는데요. 해당 금으로 아내가 원하는 목걸이를 만드는 것보다 이 금으로 종로에 가서 원하는 목걸이를 구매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직접 세공으로 목걸이를 만들어지는 과정을 만들고 싶었으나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다고 판단해서 종로의 주얼리 샵에 가서 원하는 디자인의 목걸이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10돈짜리 목걸이를 구매하려고 했지만 아내분이 10돈은 너무 무거워 보인다고 해서 5돈짜리를 구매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생각지도 못한 150만 원이 남게 되어 너무너무 기뻤답니다. 오늘의 결론, 도시광산 사업은 내가 아는 만큼 그리고 내가 경험한 만큼 수익을 낼 수 있는 사업이다.
덩어리랑 네, 요거랑 넣으시고 비닐에 넣으시면 잃어버실 휴지에
언제 오는 거야?
12일 정도? 아니 아까 그거 덩어리.
아, 네.
여기서 아예 넣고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안 들었을까? 저것도 한번 찍어.